본격적으로 시작된 루피와 카이도의 전투. 루피는 내려치는 번개를 잡아 고무로 만들어 카이도에게 던지지만 카이도는 쉽게 피한 후 루피에게 돌진합니다. 이에 루피는 고무로 만든 번개를 발판 삼아 가까이 온 카이도를 추진력으로 정신없게 한 후 엄청난 스피드를 이용해 공격합니다. 루피의 공격에 카이도는 바닥으로 추락하는데 루피는 이를 놓치지 않고 쫓아가지만 카이도의 금쇠봉에 반격당해 날아갑니다. 이렇게 날아간 루피는 카이도의 힘을 역이용해 고무의 탄성으로 되돌아와 카이도를 때린 뒤 카이도를 정신없이 공격합니다. 이에 카이도도 계속 당하지 않고 보로브레스를 날리는데 보로브레스를 정통으로 맞아 날아간 루피는 고무로 만든 번개를 잡고 빙글빙글 돌아 고무의 탄성을 이용해 돌진하여 이후 이들은 서로 충돌합니다. 이들의 충돌은 카이도의 유효타로 끝나 루피는 또다시 날아가는데 이에 루피는 내려치는 번개들을 잡은 후 하늘로 던져 카이도에게 흩날리지만 카이도는 이를 피하고 루피에게 돌진해 능력이 세계를 제패할 일은 없다며 그대로 내려칩니다. 이어 카이도는 튕겨져 나가는 루피를 계속 치는데 루피는 엄청난 충격으로 하늘로 높이 튕겨졌고 카이도는 하늘로 튀어오르는 루피를 따라가며 세계는 잘 만들어져 있어. 로저가 능력자가 아니었던 것처럼 패기만이 오로지 모든 것을 능가한다 말합니다. 또한 카이도는 루피가 사용한 번개를 그대로 사용하며 루피에게 대위 덕 뇌명팔괘를 사용하는데 카이도의 공격은 오니가시마의 충격파를 만들었고 루피는 엄청난 충격을 받아 하늘로 날아갑니다. 그럼에도 루피는 팔을 비정상적으로 늘려 카이도의 멱살을 잡은 후 하늘로 끌어올리는데 이에 카이도는 놓으라며 너의 위치를 알려줬던 것뿐으로 참격이 약점인 건 변하지 않았다며 소용돌이 괴풍을 루피에게 날립니다. 카이도의 공격에 루피는 몸이 베이지만 루피는 카이도를 놓지 않았고 이를 본 카이도는 보로브레스까지 날리는데 루피는 보로브레스를 정통으로 맞았음에도 끝내 카이도를 잡은 손을 놓지 않습니다. 카이도의 공격에 루피는 만신창이가 되지만 루피는 해방을 원하는 와노쿠니 사람들의 소원들과 와노쿠니에서 처음 만난 아이 타마, 그리고 루피를 응원하는 사무라이들, 카이도를 쓰러뜨리겠다는 약속들을 생각하며 다시 힘을 냅니다. 이렇게 힘을 낸 루피는 거대한 주먹과 함께 등장하여 모모를 부르고 이후 루피는 모모에게 전부 끝낸다며 오니가시마가 방해되어 치워달라는 말과 모모 너를 믿는다는 말과 함께 거대한 주먹을 카이도에게 날리며 원피스 1074화 애니는 끝이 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